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영문 독해비법 간종현입니다. 칸앤칸 English에서 interval method로 여러분에게 관계사절 해석 훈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Long is not long.
절을 아는 사람의 앞에는 긴 문장은 존재하지 않는다.
Relatives clause translating drill.
모든 접속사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that, 그 다음에 모든 관계사, that을 제외한 모든 관계사를 갖다가 아, 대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that은 다 대신할 수 있는 접속사이죠. 주어에서 시작해서 선행사에서 끝을 낸다. 이게 무슨 말이냐. 주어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겠다. 주어에서 쭉 돌아서 선행사에서 끝, 이렇게 끝나면 되고, 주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없으면 안 한다. 뒤에서 돌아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있으면 하고 없으면 안 하는데 없으면 어쩌라는 말입니까? 아주 간단한 얘기입니다. 복잡한 철학도 아니고요. Example. A sharp tongue is the only. 들어보세요.
A sharp tongue is the only edge tool that grows keener with constant use.
아, 여기서 보는 동사는 is가 나와 있어요. 쭉 가보니까 grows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속사는 that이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that 찾고 있는 중이죠. 이렇게 됐습니다. 더 끊어봅시다. 여기 하나 끊어줄까요? 이 정도 끊어주고 여기도 하나 더 끊겠습니다. 그럼 is 끊어주면 됩니다. is 뒤. 동사 뒤가 기니까. 이것도 길다고 볼 수 있겠냐만 또 끊으려면 끊을 수 있어요. Sharp tongue은 날카로운 혀. 그 말은 남을 다치게 하는 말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Sharp tongue은 어, 단지 edge tool이에요. 유일한 edge tool인데 유일한 날이 있는 도구란 뜻입니다. edge가 가죠. 날이 있는 도구이다. 끝없는 사용에 의해서 더 날카롭게, 더 날카롭게 되어지는 어, 유일한 날이 있는 도구이다. 모든 날이 있는 도구, 칼, 도끼, 토, 뭐가 됐건 간에 쓰면은 달아요, 칼날이. 근데 요놈의 혀는 사용하면 할수록 더 날카로워집니다. 나쁜 말도, 비꼬는 말도, 냉소적인 말도 하다 보면 점점 더 사람의 염장을 지르고 그다음에 마음을 후벼파는 그런 아주 독설가로 변하고 맙니다. 자, 들어보세요.
A sharp tongue is the only edge tool that grows keener with constant use.
오케이. 자, 두 번째입니다.
들어보시죠.
There are days when solitude is a heady wine that intoxicates you with freedom.
자, 동사는 there is there are가 있어요. 날들이 있다. 어떤 날들이 있냐면 solitude, soli가 되면 혼자 있다는 얘기예요. 솔로가 혼자니까. 아, 그 혼자 있는 것, 외롭게 있는 것. 그 다음에 is, 그 다음에 intoxicated. intoxicated는 중독을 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접사는 that이 나와 있네요. when 있고, when 있고 that이 있습니다. when도 앞에 있죠. 끊고 그 다음에 끊었습니다. 그러한 날들이 있습니다. 무슨 날이 있습니까? 혼자 있는 것, 격리되어 있는 것, 혼자 있는 것이 뭐냐 하면은 heady wine, heady에다가 y가 붙으면요, 사람을 술 취하게 만드는 그런 뜻입니다. 술을 잘 취하게 하는, 술이 자, 잘 취하게 되는 와인인 때가 있습니다. 어, 술이 잘 취하는 와인은 뭐예요? 독한 와인이라는 얘기죠. 자유를 가지고 자유로 당신을 중독시키는 그러한 술이 잘 취하게 만드는 와인인 때가 있습니다. 언젠간 혼자 있고 싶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화려한 싱글 이런 소리가 나옵니다. 화려한 싱글이라고 하는 것은 밖에서 볼 때 얘기죠. 남한테 자랑할 때 얘기죠. 언제나 옆구리 시린 거는 그렇지 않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 자, 들어보세요.
There are days when solitude is a heady wine that intoxicates you with freedom.
자, 삼 번으로 갑니다. 자, 들어보실까요?
A man can be anything that his woman who loves him would believe him to be.
음, 남성은 성공한 남자 뒤에는 언제나 여자가 있다 그랬어요. 근데 그거에 관한 얘기하고 비슷한 얘기입니다. Can be 그래가지고 이렇게 봐가지고 loves가 나와 있죠. loves, would believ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사가 셋, 접사가 둘 찾아봅시다. that 나왔고 who 나왔고 that 끊었고 who 끊어버리면 안 되죠. 앞동사 앞에 관계사가 있으면 두 번째 동사에서 끊어야 됩니다. 사람은 어떤 남자네, 남자는 어떤 것이든지 될 수가 있어요. 그의 아내가, 그의 아내는 아내인데 그를 사랑하는 그의 아내가 그가 되어졌으면 하고 믿는 어떤 것이든지 될 수가 있다. 이해가 됐습니까? 남자들은 특히 뭐 데이트 초기 단계에 그럽니다. 뭐 데이트 초기 단계에 내가 무엇을 하면은 당신이 마음에 들겠느냐. 데이트입니다. 아직 결혼 안 했고. 그러면 나는, 나는 결혼할 때 의사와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의대를 가겠다. 뭐 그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요. 뭐 판검사 좋습니다. 군인 그러면 까짓 거 뭐 다시 한번 사관학교 가든가 알오티씨를 하든가 해서 군인의 길을 가겠다. 뭐 이런 아주 당당한 자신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이십 대 초중반까지의 그러한 그 의욕이고 ambition, 야망이 있는 겁니다.
자, 들어보세요.
A man can be anything that his woman who loves him would believe him to be.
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될 수가 있어요. 잔인하고 나쁜 짓 말고요. 자, 사 번으로 갑니다. 매력에 관한 얘기예요.
Charm is a glow within a woman that casts most becoming light on others.
음, 동사는 is가 나와 있고 쭉 가다 보면 cast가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또 없어요. that 나와 있고 끊었습니다. 매력이라고 하는 것은 한 여성의 안에 있는 광채이다. 내광을 비치는 거예요. 내 공이 아니라 내광. That casts most becoming light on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아주 딱 가장 알맞는 빛을 cast, 뿌려주는, 비춰주는 여성 안에 들어있는 광채이다. 그것이 매력입니다. 막 설치고 까불고 뭐 생기 발랄 그거 사실 매력이 있다보다는 가벼워요. 그죠? 그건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역시 고상해 보이고 뭔가 elegant해 보이고 graceful해 보이고 뭐 이런 것이 여성의 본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Charm is a glow within a woman that casts most becoming light on others.
자, 그 다음에 오 번으로 왔습니다. 들어보세요.
The same reason that makes us wrangle with a neighbor cause a war between princes.
자, 이렇게 되면은 동사는 makes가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보면 wrangle이라는 말이 원래 말다툼하다 그런 말이거든요. wrangle, angle, 뭐 angry 해가지고 하는 것 같죠. 그런데 여기서 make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쓰인 거예요. 우리들로 하여금 싸움하게 만든다, 언쟁하게 만든다, 분쟁하게 만든다. 그 다음에 여기서 cause, 야기시키다, 일으키다 그렇게 되죠. 아, 동사가 여기 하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접속사는 어디 있을까? 여기 있어요. that절에 주어가 없습니다. 일단 끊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끊어줘야 되는데 목적격 보어가 있으면 아, 목적격 보어 앞에서 전직 목장주 여기서 끊는 거죠. 이건 붙여놓고 위에서 끊어도 물론 상관없습니다. 자, 그럼 해석해 봅시다. 이웃들과 분쟁을, 그러니까 우리들로 하여금 이웃들과 분쟁, 언쟁을 하게 만드는 똑같은 이유가, 그렇죠? 이유는, 이유가 왕자들 사이에 전쟁을 야기한다. 그래요. 애들끼리 싸우고, 지방끼리 싸우고, 동네끼리 싸우고, 나라끼리 싸우고, 지방끼리 싸우고, 지역 감정에 의해서 나라끼리 싸우고, 그 다음에 싸울 데 없으면 이제 지구와 화성하고 싸웁니까? 예. 싸움이라고 하는 것은 뭐 원래 인간의 본성이 돼가지고 말이에요. 들어보세요.
The same reason that makes us wrangle with a neighbor cause a war between princes.
자, 잘 들어보셨습니까? 이제 that도 that이 됐든 뭐가 됐든 똑같은 얘기고 스펠링만 조금 달라졌고 관계사는 같은 내용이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납시다.